오늘의 컨텐츠 <laughs> 바로 장르 이야기. 자, 우선 게스트로는 팀 어브노말의 수장이자 가장 정신나간 미친놈인 악천페리랑 일을 몇 달째 처 안하고 있는 썸네일러 블루문,
와, 아,
어?
그리고 우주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먼지 혜성이, 눈인지
이게 왜 이렇게 됐네.
와,
감자전인지 구별 불가능한 썩은 내 나는 스노우,
야, 썩은 내라니!
어?
그리고 본인 말 금성이라고 하지만 금성인가 햄스터인지 아직까지 모르겠는 이상한 기획자, 그리고 일을 겁나게 못하고 사람한테 항상 고구마를 주는 우리 편집자까지.
어,
왜 나랑 편집자님은 이름 안 불러줘요?
야, 내 별명에 썩은 내까지 붙지 않았어. <laughs>
아, 여름이니까 썩은 내는 나, 감자전부는.
저거
아, 진짜.
그래, 우린 둘 다 지어서 어쩔 수 없는,
이런 이상한 놈들의 <laughs> 장르 이야기
그런 분들. 와, 멋있어.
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
우리의 첫 번째 장르, 순애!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첫 번째 장르는 순애입니다.
순애! 말씀하셨어요. 아,
네.
아,
좋아요.
네.
아, 순애는 신이야. 이건 신이 맞아.
맞아. 이건 신이야.
이건 신이야.
순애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어디에서 다 잘 먹히는 장르야.
화내지 마.
순애는 진리지.
화내지 마.
그러니까 진리고 신이고.
왜?
지금부터 난 순애에 대한 모욕,
순순히 엘레 나나.
그,
그러니까 순애가 없으면 그 무엇도 없다고.
순애에 대한 모욕은 나에 대한 모욕으로 간주한다.
<laughs> 나도 그거 맞아. 자, 우리 다음 거 삼각관계. 이거 뭔가
삼각관계.
어,
나는 살짝 좀
관계?
약간 호불호 갈린다 쪽은 아닌데,
응.
나쁘진 않은, 살짝 답답해 나는.
어.
개인적으로 싫어했거든.
애매하지.
근데 결국에는 한쪽으로만 이어지니까 패배
나는,
그치.
히로인의 씁쓸한 엔딩을 볼 수밖에 없지, 팬들이.
에,
저, 썩은한, 아, 진짜 왜 쟤를 안 잡고, 왜,
어, 뭔가 엄청난 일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
<laughs> 뭔가 이게
어,
아니, 누가 봐도.
내가
아이고.
어, 진짜. <laughs> 어, 진짜 뭔가 안
그래요.
결국 무조건 이별이 한계는 있어야 하니까 좀 그런
좋은 걸 본 기억이 있나 보네.
그니까
부분에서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
음,
그것도 있는데 살짝 좀 애초에 요게 살짝 좀 답답한 느낌이 있어 나한테는. <laughs> 뭔가
음,
나도.
주인공, 이거 특히
근데
맞아.
주인공 눈치 없거든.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
응, 응.
그니까
사실상 두 여자 주인공이 진짜 주인공이야.
음,
살짝 답답한 느낌이 있죠.
살짝 답답하지만 그래도 볼만하다.
음,
어.
음.
자, 우리 하렘.
우리 왠지 빨리 끝날 것 같아.
일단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전 하렘을 불허하는 편입니다.
왜?
전 하렘 별로 안 좋아해요.
전 하렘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유가?
여러 여자들이 한 남자 주인공만 좋아한다.
근데,
이거 그냥 <laughs> 이게 장르가 몰입이 안 되거든요, 저한테는.
어.
아,
아, 순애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하렘 별로입니다.
저도
저도.
거기에 의견 추가하겠습니다.
난
음,
아,
하렘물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남자 하나 여자 여럿이라고 그냥.
예, 남자 하나
그러니까, 아니, 알아. 근데 그거 자체는 안 봤어요. 여자 한 명이 남자 두루두루는 봤지만.
아, 근데 그거는 좋아해.
뭐?
역하렘 같은 경우에 그 여자가 주인공이면은 난 그건 잘 봐.
역하렘은?
아야, 난 역하렘도 안 받아, 그래서.
아, 저도.
아, 그래?
어.
역할이 재밌는 것 같아.
우선, 우선 나는 하렘에서 엔딩이 한 명이 아니고 전체면은 괜찮아. 나는 그래.
음,
어, 아, 오케이.
어.
음.
다섯 살.
아, 근데 솔직히 그런 순애 엔딩이어도 그 사람마다 원하는 그런 순애 엔딩이 달라가지고 호불호가 그런 엔딩 부분에서 좀 많이 갈리잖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한 명
결국 그렇게 한 명으로만 이어지게 되면은.
전체 히로인과 결혼하는 거는 괜찮지 않아 다들 근데?
아, 그것도 솔직히 나는 좀.
그,
아, 나도 또 그것도 부분.
음,
다, 그건 약간 좀 바람 피는 것 같아가지고, 합법 바람은 좀,
아, 그건 아니야. 그게 왜 아빠 바람인데.
그,
일단은 뭐 그 정도면 괜찮은데 너무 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하렘에서 엔딩은 그거 말고는 좋은 게 거의 없죠.
음.
그러니까 딱
그러니까 하렘이 안 좋다는 거지.
아,
전까지만.
오케이, 그럼 안 좋음으로 쓸게. 살짝 안 좋음으로.
음,
음,
그건 그냥 역해들 보라고 만든 장르 같아.
역하렘, 하렘과 비슷하다고 쓸게요.
음,
그럼 이것도.
어.
여자 하나에 남자 여럿이잖아. <laughs> GL이요.
아,
일단 저희는 빠질게요.
BL이 그거 여여지.
저쪽 장르 빠질게요.
어, 여자, 여자.
지혜는,
일단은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 다르긴 하거든요. 이게.
음.
우선 나는 소프트가 좋아.
음,
나도 순수한,
뭐야, 그게 또 나눠?
당연한 거 아니겠어?
네, 그럼.
그러니까 소프트는 그냥 뭐, 살짝 좀 약하지. 뭐, 옷 사러 가거나 파르페 같이 먹거나 그런 것 쪽?
근데 뭔가
왜 꽃을 엮어가지고 꽃다발이지 않습니까?
음.
음,
지혜는 약간 여러 장의 꽃들을 이렇게 조밀조밀 해가지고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듬은 꽃다발과 다름이 없는 장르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해했어.
네,
음,
네.
예, 그렇군요. 자, 개꿀잼 왔다.
넘어가자.
이게
<laughs> 개꿀잼 왔다.
넘어갑시다. 저건
아,
바로 넘어가죠.
나열에서 너무,
괜찮은 거네. 아, 진짜. 아.
어,
개꿀잼 왔다.
어, 일단은 제
어,
아, 허리에 대해서 얘기 있어, 하나.
기준으로 봤을 때 털부터 분리, 털부터 안 돼요.
뭐, 말해, 말해.
아,
해, 말해, 말해.
네?
내가 처음에 애니를 일단 보긴 하잖아?
어허,
네.
이 세계물에는 중요하게 이제 무조건적으로 수인이 나오긴 하잖아. 이 세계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어허, 음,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서 어, 나 펄인가? 이런 거 좋아하나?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 한번.
어.
<laughs>
어,
음.
근데 막 인터넷을 보고 유튜브를 보니까 furry는 그런 동물귀 그런 게 아니고 주둥이가 나와야 furry라고 하더라고.
어, 맞아.
<laughs> 어, 맞아.
<laughs> 그래야,
그래서 그걸 보고서 아, 난 furry가 아니구나 싶더라.
음.
맞아.
사실 이 세계에 있는 수인들은 다 furry하고 하긴 좀 그건 싫긴 해요.
우선은,
그건, 그건 수인이지, 퍼디가 아니라.
그치, 수위는 괜찮지.
이게
아, 난 그게 furry인 줄 알았어, 처음에.
음.
수위는 괜찮은데,
이 장비라는 좀이었는데,
후이는 괜찮아. 퍼리는 아니야.
그 주둥이까지는
난 주둥이는 좀 안 되겠더라. 그, 너무 거부감 들어. 못 보겠어, 그냥.
나
좀, 어,
음,
아니,
약간 난 좀 그냥 캐릭터성, 퍼즐로도 캐릭터성이 좋으면은, 아, 딱히 상관없던데.
어, 우리 잠깐, 살짝 우리 거리에 좀 두자.
아니,
아,
어,
왜, 아니, 그게, 그러니까, 아니, 얘들아, 님들 생각을 해봐.
아유, 정말,
엄청 유능한,
기획자 요즘 힘들어?
해명해봐라. <laughs> 해명해봐.
정말
그,
니칸까지
안타까운 인간이야.
그래.
괜찮은 거?
님들 맨날 괜찮으십니까, 아저씨? 괜찮으십니까, 도련님 하면서 집사가 있어. 엄청 이제 공손하고 내가 시키는 거 다 해주고 맨날 옆에서 서포트해주는 좋은 이제 키 크고 몸 좋은 남성이 있어.
어,
어?
말투도 목소리도 겁나 좋아.
어,
힘도 좋아.
어,
어허,
그래, 심지어 꼬리도 있어. 꼬리 만지면 엄청 부드러워. 사랑사랑거려. 진짜.
어,
귀여워. 약간 그리고 좀 늑대 닮았어.
어.
어허,
어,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해봐. 그런 캐릭터가. 수요가 있을까요?
어허.
없을까요?
근데 이게, 그게 굳이 수인일 필요가 있냐, 이거지.
음.
근데 내가 그 거부감 드는 furry는 딱 그거야. 그 서양 쪽 그림 있잖아. 그,
아, 나 그 뭔지 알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진짜 알아.
어,
뭔데?
아,
서양에서 나오는 그 애니메이션 그 풍의 그런 furry 주둥이 나온 걔네들.
아, 나 진짜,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응?
아, X
아, 나,
뭔데 그게요?
돌아다니다가 한번 본 적 있는데 진짜.
그래도 듣는데 있긴 한데,
<laughs>
뭔데?
음,
이거 뭐라고 검색해 나와요?
뭐, 잠만.
어, <laughs> 왜 자꾸 판도라를 열라는 거야, 얘네들 자꾸.
괜찮아, 진짜네.
아, 잠깐만요. 아, 나 여기서 빠져줘야 돼. 아, 제발 딴 데 가서 얘기해, 퍼리.
얀데레.
딴 데래. 아, 미친.
얀데레 뭐?
얀데레는,
개인적으로 싫어.
나도.
좀,
미친 장르. 저, 거부감이 드는 장르.
난 괜찮다고 생각해.
뭐시라?
어, 어?
메인 히로인이 그렇다 하면은 난 그냥 하차함.
메네라는 아니니까, 적어도.
이게 약간
뭔가 얀데레든 메네라든 지레게든 셋 다 좀 그런데?
응, 그냥 또이또이 같아.
어, 근데 내가 저 관점이 좀 다르면 괜찮을 거지도.
어. 응?
여기 전부 다 그거니까
응.
음.
세부적으로 다른 애들이니까 얘네들은.
그러니까 저 얀데레한 게 나이 좋아한다 그거 말고 어느 한정 캐릭터 좋아한다 그거로 가면 그러니까 내가 관찰로 본다면 좋아요 그거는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캐릭터 좋아하는 거는 이해는 간다.
음.
어,
그러니까 자기가 관찰자 시점이면은 상관없다 그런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막, 그니까, 그거지.
그죠?
광고나 불구경은 괜찮다는 거죠?
음.
네.
세부적으로 다른 애들이지 얘네는 진짜.
나도 솔직하게 말해서 약간 좀 소프트한 거는 잘 먹어요. 지름게는 먹어본 적 없어서 모르겠는데 얀데레랑 매네라는 소프트는 어찌저찌 괜찮게 잘 먹어.
음흠.
야, 얀데레랑 매네랑 서포트가 없어요, 저거.
저게 이제 하드로 가면
아니야, 있어, 있어.
<laughs>
소프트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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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죠.
있긴 있어?
소프트랑 하드로 나눠지기는 해.
얀데레 서포트는 거의 못 봤, 얀데레 서포트는 거의 못 봤는데 매네아 서포트는 좀 막 봤어. 제가.
얀데레 소프트는 그냥 집착이 좀 강한 느낌이 강해.
어, 꽤 있어.
얀데레에서 소프트는.
음,
매뇌랑 지레게는 정확히 뭐야?
아, 매니라는 너 죽고 나 죽자 사랑이기 때문에 너가 죽고 나도 죽고 같이 가자라고 질에게는 그냥 돈밖 그니까 그냥 속과 겉이 다르다고 보면 돼.
어, 아니,
어, 아,
어,
그니까
그리고 얀데레랑 메네도 얀데레는 내가 쟤한테 죽고 매네아는 그냥 스스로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도 살짝 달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응.
얀데레는 내가 죽어. 매네아는 걔가 죽어.
아니 잘못하면 둘 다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죽어. 그냥 얘네 둘은 힘들다잖아.
그냥 다 죽자구나.
그냥 유학하면은 질에게는 이게 맞아.
음,
<clears throat>
어,
이게 맞아.
아, 응,
질에게는 이게 맞아.
그렇긴 해.
자, 츤데레로 넘어갑시다. 좀 힐링을 해야겠어요. <laughs>
아,
아, 츤데레.
아,
아, 맛있지, 맛있지.
츤데레는
아,
아,
위시,
츤데레 별로야.
마탱.
츤데레 별로야.
아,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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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내가 츤데레의 현실을 알려주지.
좀, 어,
잠깐만. 일단 대화하고 있어봐. 이거 찾는데 좀 걸려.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츤데레.
저 무서워요.
나는 츤데레는 우선 풋풋함 같은 게 가장 좋다고 봐. 어.
그리고 저거는 청춘물이 더 맛돌이에요.
아, 그렇지.
청춘물이.
아, 그거지.
그리고, 그치. 학생들끼리 하는 게 좋지.
응, 맞아.
응.
<laughs>
근데요?
어,
아, 아, 제발.
어?
진함은 유혹에 있긴 해.
어,
진함, 가끔가다 진함 유혹에 생겨.
아,
아, 아, 아,
어, 지나면 저렇게 돼.
어.
아, 잠깐만. 아, 어떡해.
이 사람 죽어가는데요?
어떡해. 아,
아니, 저런 거면은 나은데 진짜 그냥 남자한테도 그렇게 츤데레고 막 그러면은 결국 나중 가면은 이혼 엔딩이라고 그냥. 아,
무슨 소리지?
음,
네?
그냥 계속 그렇게 남한테 툴툴거리는 거면은 솔직히 좀 짜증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남에게 피해주는 게 싫은 거잖아.
아니, 피해준다기보다는 결국 츤데레가 그거잖아? 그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지 못해서 계속 툴툴거리는 그런 거잖아?
어허.
그쵸?
음.
계속 그렇게 툴툴거리고 그러면은 솔직히 그걸 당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짜증날 것 같은데.
음.
아, 너무 지속, 좀, 너무 지속화가 되면은 그건 좀 그렇다.
아, 이거, 아,
음,
아.
음.
응.
음.
나도 너무,
그리고 저희 가장
들어가면
으아! 물러가라, 이 그지 같은 악마야!
아,
물러가라!
뭐가?
저거,
지금,
물러가라, 이 그지 같은 악마야!
저거는,
아, 러브 코미디.
어디 꺼져.
러브 코미디 맞지, 지금 하는 거.
러브 코미디요.
아,
아니,
아니,
아, 잠깐,
러브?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위에 뭔가 있었는데, 위에 뭔가 있었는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 아니에요.
방금까지는, 어,
어,
근데 개인적으로, 잠깐만, 근데 저거 근친이 유사 근친도 싫어하시는 건가요?
어.
아, 씨.
그러니까, 진짜 근친이랑 짝 근친이랑 저것도 근친이 좀 다르잖아.
이
경류가 있잖아, 꽤.
사람 빼야지지 않을까요?
난 개인적으로 나는 짝 근친까지는 나쁘지 않게 합니다.
이복, 아, 그러니까 이복동생,
난 저걸 찢어 죽여버리고 싶어요, 근데 저거.
나는 이거는 괜찮아.
난
한 명이 양이면 괜찮아.
집에 오빠가 있는 입장에서 저거는 존재해서는 안 될 장르입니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둘,
그 여기
응,
아니,
명대사가 하나 있거든요.
어?
네?
아니야, 쓰면은 <laughs> 써도 되냐
아니야.
아니, 해줘.
이거?
해줘, 해줘, 괜찮아.
해봐, 해봐.
그 어떠한 그림의 대사거든.
아,
어.
어, 아,
오케이.
아,
어우, 야, 어, 아,
아, 오케이.
이걸 이젠
어,
이런 대사가 본 적이 있어요.
이 무사는 버리입니다.
오네쇼타. 아,
검열.
<laughs>
아,
아, 아. 뭔가 난 이거
어,
아, 좀 뭔가 헌용할 수 없어 뭔가 난.
어, 오늘, 그러니까 오늘 스타가 그거 아니야?
아니,
누나랑 동생.
그치.
어.
남자 동생.
음,
그러니까 그냥 연하남이 하는 거잖아.
하나의 그 놀이가 나는 것 같아서
너랑은 다르지 않나?
난 개인적으로 오네쇼타는 이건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함.
어,
아니,
쇼타가 위에 있는 작품. 아,
쇼타가 위에 있어?
아니, 근데 이유가 그 살이 있어서 그래요.
뭐 느낌인지 알겠다.
19금.
생각을 해봐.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 초등학생한테 휘말리는 게 말이 돼?
아, 난 개인적으로
도대체 평소에 뭘 보는
여자애가 성인이고 남자가 고딩인 오네쇼타는 재밌게 봐. 근데 그거 아래는 아니야.
그게 오네 쇼타인가?
잘,
그건 오네쇼타 그것도지.
거기는 쇼타가 아예 없잖아.
아, 그러니까 그 정확하게 말하면은 쇼타
어,
아니,
외형의 고딩. 그리고 나 여주가 선생님이면 좀 더 좋아요.
이거 위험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네.
어,
왜 이렇게 위험한 장르를 봐, 얘는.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아니 거의 뭐 그 MBC 뉴스에 나올
아니 그러니까 한국 작품 말고 내가 일본 작품 해봐서 나 일본 작품.
음.
어,
인간의 형태는 있어.
어
있어야 돼. 아니, 있어야 돼. 반드시 있어야 돼.
일단,
그러니까 어
뭐 엘프나 뭐 그런 거 가능한데 오크는 안 된다. 그런 거잖아.
응.
<laughs> 이상하게 그건 안 돼요.
아 그런 부분이라면은 나는 좋아하긴 하는데.
누구세요?
음,
약간
나는 메카 장르도 좋아해가지고.
아, 그렇군요.
어
어,
아니 재밌어
아,
인간
메카.
어,
그렇군요.
인, 인간 형태랑 인의 형태랑 이제 번갈아 가면서 있는 애 모르겠는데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 그래.
음.
아 그런 쪽이면은
근데 이게 얘기가 많아질 것 같아서 일단은 전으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얼굴이 TV, 와이파이 그 뼈다구만 있다. 하고 싶어?
어우 씨, 아니
예.
안 되죠.
아이 그 성욕을 느끼진 않지.
절대 아니요.
그 사람들이 그런 쪽으로 느낀다고.
음.
그 정도면 시체박이 아니에요?
아이 그건 좀
그 정도면?
하드는 싫다잖아. 자, 그리고 범죄자.
범죄. 검열.
저걸 좋아하는 게 있어요?
어,
음?
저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긴 해?
아,
근데 링이나 쇼타는
어,
어,
아 저게 좀
오케이.
그런 논란을 만들 수 있기는 있어요.
저거는 저건 너무 그래. 좀 나 저런 게 만약에라도 인터넷에 보이잖아. 역해.
촉수.
왜 그 사람이 나올까요?
동인지가,
잠깐 아니 사장님.
아,
어, 뭐가.
음,
아 넘어가 넘어가. 저게 서포트면
동인지 보고 오셨나요?
이것도 넘어가자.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장르는 있어.
네,
장르가 있으니까 넣어둔 거야, 이거.
이것도 넘어가자.
동인지가 생각나긴 하는데, 아,
가끔 있어. 스토리 중에 서포트가 있긴 해.
아,
서포트면 괜찮게 봐, 난.
어,
그런 거 보니.
<laughs> 아니, 아니, 정확하게 말할게요.
근데 그런 여기서 가능하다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보는 거는 쭉, 가능은 아니야, 나도. 가능은 아니고, 전체 이용가, 전체 이용가?
어, 음,
전체 연령가나 아니면 시간에 그런 게 나와. 이래에서 촉수가 나와서 신고하는 거. 그런 거는, 그런 서포트 느낌은 봐요.
그, 그건 촉수가 그건 이내물 <laughs> 아닌가요?
이인물에 가깝지?
이건 이내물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본인 이에서 나락했나?
불가능. 자, 저 인공생명체.
어, 이건 뭐야?
그러니까 내가 뭐 알기,
요게 정확히 애매하거든? 정의로는 뭐 AI 같은 애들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음,
어,
아,
음,
인위적으로 만든 생명체를 좋아한다는 거야, 이게 그냥.
AI. 혹시 그럼 저 인공 생명체에다가 그것도 포함되나?
일단은
인조인간?
포함되겠지? 인공이긴 하면 또.
제,
그럼 만약에 인조인간으로 나랑 똑같은 애를 만들었어. 그러면은 그거 그리고 나랑 성별만 다르게 했어. 그럼 나랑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그런 것도 인공 생명체 장르에 포함되나?
그건 나르시즘이지 않을까?
어째서 생각이 거기까지 뻗치는 거죠?
그건 나르시즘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음,
참 궁금하잖아.
음,
인체가 좀 많아야 돼요, 개인적으로. 솔직히.
인간의 모습은 일단 하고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뭐
귀신은 왜 있는 거죠?
인공생명체가,
기계방이나 뭐 그거 달고 있는 정도면 괜찮은데, 그건 애초에 포함 안 되구나.
근데 이게 잘 없기는 해갖고,
음.
잘 없어서, 잘 없어.
나도 본 적은 없어.
음,
요거는 있는데, 얘는 의외로 없어. 둘이 차이가 뭔가 얘는 로봇이니까. 얘도 로봇이긴 한데, 여기다가 뭐
그게
인공 메카필리아는
어, 인공생명체가 로봇 아니야?
여기다가 자동차도 포함이야.
로봇에 가깝다 그거로 봅시다.
여기가 우선 로봇인데, 뭐 자동차랑 그 외에도 포함이라.
나 진짜 뭐냐 다른 사람 방송 보다가 안 건데 대체 왜 건담 야짤이 존재하는가요? <laughs>
어우, 쉣.
기계박이.
어? 그런 게 존재해요? 왜요?
나도 몰라요.
자, 자, 저희 기계박이요.
아,
저기요.
왜?
에반데
저런 거는 혹시 왜 존재하시는 거예요?
네, 제발요.
대체 왜
기계박이 맞음.
어째서?
<laughs>
그 인간 형태의 로봇, 인간 형태가 아닌 거죠?
아, 인간 형태도 있긴 한데, 웬만해서는 뭐 이런 쪽으로 더 생각하는 게 더 편해요.
어,
혹시 이따 게임 나중에 갈 때 저 첫 번째 죽여줄 사람 있나요?
어. 우리 첫 번째가 뭐였지?
제가 되면은 첫 번째로 이제 죽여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어, 뭐
이거 게임 이름 왜 없으면 되게 이상한데?
자, 자, 우리 메카필리아, 나는 좀 아니라고 봐요.
이상.
해봐야 저건 아니야.
한기가 와.
너는.
나도 별로야.
음,
이거 아니야 이거?
뭔데요?
음, 나도 솔직히
에반데, 에반데. 짤이 없어가지고 이거라도
에반데?
존중해요.
왔습니다.
그래도 인간이었지.
<laughs> 3주 바로 기각됐습니다.
우선 에바 전부?
응.
음,
음, 음.
네. 네.
응?
CS?
아, 나 부러워.
우리,
아, 나 진짜. 나 진짜, 나 저거 대해서 할 말이 있어요.
음, CS다.
음, 다른 애들은.
아, 난 별로.
어,
음.
나는 상황에 따라 다를 듯?
그냥 싫어.
아, 나 진짜 개 싫어. 아,
아,
좀 그런 건 좋아해요.
그냥 싫어.
동생이 갑자기 눈 떠보니까 이성이 되어 있다. 그런 장르가 돼서 사랑이 꽃피는 그런 순애 느낌은 좋아하는데, 그거 제외는 모르겠다.
음.
대체 저게 BL과 뭐가 다른데?
맞아.
결국 근본이 똑같잖아.
왜?
어,
썩은 내 나는 감자전분은 할 말 있다며.
어느 날 갑자기 여자가 되었다 그 정도면 상관이 없을 듯.
할 말 해봐.
한데,
아, 저요? 아, 제 할 말 많아요. 제가 좋아하다 노벨피아에서 <laughs> 히로아카나 뭐 기칼 그 2차 창작물 많이 보거든요.
네.
어.
근데 계속 거기서, 근데 거기 캐릭터가 계속 TS는 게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음,
아니 그 뭐 캐릭터 TS는 다른 데서도 많으니까.
아, 나, 아, <laughs> 짜증나. 아, 나, 캐릭터성이 망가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
어,
난 진짜. 아,
음.
넘어갔냐?
아, 잠깐만. 저거는 좀,
나도 좀,
어,
원신으로 있긴 한데.
저건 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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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
그러니까, 여자 같은 외형의 남자는 몰라도 아우, 씨.
아, 잠깐만.
아?
이거는 좀,
하하하하.
그거는 좀,
아, 이거.
알겠어.
아, 아, 이거, 아, 진짜,
아,
어,
이런 말, 이런,
지금으로서는 나쁘지 않아.
어,
난 개인적으로 오토코노코 캐릭터 좋아함.
나 캐릭터는 나쁘지 않아.
그리고
나도 나쁘진 않아. 좋아하긴 한데, 개그물이 좋아.
어,
그치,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게
난
개그물로서는,
연애물에는 안 나오면 괜찮아. 개그로 사용하면 좋아.
응.
어,
개인적으로 전 오토코노코가 좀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장면도 좋아해요. 현실적인 문제로 좀 힘들어하는 그런 느낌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겨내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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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야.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건 아니에요.
<laughs> 이 미친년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그러는데, 그러니까 한마디 안 할게.
어.
한마디 안 할게요. 현실에서는 보기 싫어요.
내가 걔 놀리려고 하긴 해요.
뭐?
내가 놀리려고 입히는 건 괜찮은데 내가 그거 보고 싶어서 입히진 않아. 상대방을 그냥 괴롭히고 싶지.
아, 오케이, 하긴.
아,
이것 좀 말 이상한데?
남,
아, 예, 취향 잘 알았고요. 넘어갑시다.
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다음 여장이야, 남장이네요.
아, 여자,
어우, 왜 이렇게 감기가 안 낫지? 어.
아, 여자, 남자. 오케이.
이거는 고토 히메만 아니면은 <laughs> 괜찮을 수도.
고 뭐요?
이거는 솔직히 이게
개그물로서 나 여장 남자 캐릭터를 많이 봤어요.
얼마나 잘 소화하는지가 문제거든.
나도 여자 남자 캐릭터 좋아.
이거 우선
여자 남자 아니면은,
난 이유가 있어야 좋아.
이건.
난 이유가 있으면 우선 좋아, 나는.
솔직히 저
이유가 없으면 살짝 그럴 것 같긴 해요.
아, 개그캐 아니면은 별로 안 좋아해.
그거는 이유가 없으면은 그건 종중.
좀.
원래도 약간 조금 여성미가 느껴지는 키 왜소한 남자애가 여자애들한테 그 당해가지고 입혀지는 약간 그런 느낌의 귀여운 느낌으로는 잘 보는데 그거 아니면 안 봐요, 저도.
응, 그치.
<laughs> 왜 그래 또! 왜 그래 또?
<laughs> 아니,
귀엽잖아.
오늘따라 캐릭터 고로시 너무 많이 당하는데.
이거는 왜?
아니, 아니, 안 귀여워?
너 이 정도 컨셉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지.
<laughs> 아이, 왜 이러지?
아,
아, 나 이런, <laughs> 왜지, 왜 자꾸 캐릭터가 고로시 당하는 느낌이지?
아니, 아니, 씨. 왜?
아니야, 너는?
아니, 뭐라는 거야, 이게.
아, 개인적으로
기획자 취향은 키가 작은 사람이 여장을
여자,
아니,
강제로 당한다는 걸로.
아니, 그러니까 그거지. 정확하게 말하면은 좀 남자애가 좀 근처에서 아 귀엽다 귀엽다 약간 이런 말 들어가지고 어 나 진짜 귀여운 건가 약간 이런 느낌에서 약간 그 좀 귀여운 그 약간 그런 거지.
음,
약간 아이들 보면은 막내 포지션 있잖아. 그런 느낌이 되는 걸 좋아하는 거야.
너 자꾸 말이 바뀐다?
미안해요. 살려줘요.
기다려.
이런 플레이는
그만할까요?
남장, 남장, 남장.
싫어요.
저기 근데 나만 봤더니 너무 그건데?
남자랑 여자랑 비슷한 거니까, 일단은, 남자 넘어가자. 씨.
아, 비슷하니까.
응.
응,
비슷한 거 그냥 묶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끝내 그냥.
비슷해.
여장 비슷하니까 빨리 끝.
이거는, <laughs> 하,
아이,
아니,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나 진짜 오메가포스 안 좋아해. 나 단 한 번도 오메가포스
아, 오케이, 오케이.
너, 아니, 너 자꾸 왜 논란 만들어?
장르를 봐본 적이 없어. 파고 싶지도 않아.
논란 만든 적 없어. 야, 얘가 방금 여기서 한 말을 해봐라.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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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태까지 엄청 심한 거 없었어. 보세요.
맞아. 나는 님들하고 똑같아요.
음,
그냥 나는 그냥 여러 가지 골고루 서포트한 거는, 서포트한 거 기준으로만 잘 먹어서 그런 거지.
이거 우선은 전 싫어요.
이게 끝이죠?
어, 스승님.
네, 끝이에요.
네, 끝이겠죠.
아.
자, 오늘 이렇게 <laughs> 팀 어부누마 전체를 모아서 장르나 뭐 패티시 관련 이야기를 했고요.
어,
네.
재미는 없고 그냥 정신이 다 나간 것 같은 기분인데,
네.
네, 나중에 한번 가능 월드컵을 다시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이건
아, 재밌겠다.
월드컵이 나을 것 같다.
그건 다음에 갖고
어, 월드컵 하자.
아, 월드컵이 나을 것
오도록 하고,
월드컵 재밌겠다.
같아.
자, 어쨌든 <laughs> 오늘은 장르 이야기 여기서 하고, 뭔가 살짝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laughs> 애들이 정신이 다 나갔기 때문에 여기서
응.
시간 잘 나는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컨텐츠는.